누나.
아, 미안.
어?
아,
아, 빠꾸 먹었어요. 수치사. 어? 이 신발 자국은? 역시 너였구나. 예준상.
뭐가 미안한데?
어?
그게 그러니까
개꿀잼. 누가 나초치 좀 가져와세요.
내가 아직 그러니까 내가 널
네. 뭔데? 궁금해. 뭐야?
어,
참아! 오, 쥐. 좋아요. <laughs> 놈들 눈치가 없네.
별거 아니야. 아, 맞아. 이거 나한테 있어.
어, 설마 휴대폰 나오나? 어, 귀걸이!
귀걸이?
이 자식 너였구나.
뭐지? 이걸 왜 예준 선배가 가지고 있는 거지?
<laughs> 너였구만. 예준 센빠이.
이제 없나 보다. 나도 이제 일해야겠다. 가봐, 연우야.
아하. 너무 가버린. 학교 앞으로 와줘. 중요한 할 얘기가 있어.
아,
스토커한테 왔어요.
이제 어떡하지? 그럼 진짜 나랑 키스한 사람은 누구지? 설마 나 혼자 착각하고 그러는 건 아니겠지?
오, 나왔다. 예쁜데?
아니야, <laughs> 그럴 일 없어.
스토커. 뭐야, 설마 때리나?
야!
어, 설마! 해치 왔나? 암주먹? 안 돼! 오! 진짜 육탄전이잖아. 이거 어떻게 성공하지? 아, 성공 못하겠는데?
놔라! 놔라! 안 놔! 미쳐! 놓으라 했다. 야! 안 놔! 야, 너!
여자는 머리끄댕이에요? 어, 뭐야? 해치 왔나?
나 누군지 알았어. 그쪽 누군지 알았다고.
강예준, 너야!
우리 지금 만나자. 내가 그쪽으로 갈게. 아니다. 그 카페로 와줄 수 있어? 빨리 갈게. 최대한 빨리 갈게. 왜 기억하지 못했을까?
와, 이게 1이 되네.
처음으로 마음을 전했던 순간이었는데. 바보같이 이제야 알아버렸다.
예준 선배!
이제야 내 마음도 확신이 생겼다.
4월 5일, 오후 7시 카페. 스토커에서, 아, 그러니까.